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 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예, 우리 오늘 말씀은 복음의 능력, 또 복음의 생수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우리 인간은 호흡을 하지 못하면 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 인간들은 예, 물을 마시지 않고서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체 구조 때 물이 한 수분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어떤 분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 예수님 자신을 생수로도 예, 비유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 우리 다 같이 예, 요한복음 예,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을 봅시다. 영주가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뭐하거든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 나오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심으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였더라. 예. 할렐루야. 예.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생수인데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예수님께서 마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누굽니까? 우리의 생수가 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을 통해 갖고서도 예, 이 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벤허라는 영화를 봤습니까? 예. 이 벤허를 보게 되면 이 벤허가 친구의 예, 배신 가운데 그가 예, 노예가 됐습니다. 그러다가 노예를 전락해서 간데 얼마나 목이 말랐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목마른 벤허에게 물을 주지 않습니까? 그 나중에 이제 벤허가 풀려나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는 길목에서 예수님이 그 지친 모습을 보고서 이 벤허가 예수님께 예, 물을 드리려고 했지만 예, 예, 드리지 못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성경에서는 예, 물에 대해서 엄청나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이 참 중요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목마르고도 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 복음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받아야 되겠고 복음의 생수를 받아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볼 때 오늘 이 마태복음 십 장을 볼 때도 예수님께서 예, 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 마태복음 십 장 오늘 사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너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선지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은혜의 상을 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잘 대접하라. 의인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을 잘 대접하라. 예. 예, 갈라디아서 육 장은 믿는 자들 더 신경 쓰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사십이 절을 읽어봅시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뭐예요? 물, 냉수 한 그릇이라도 뭐예요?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물, 물이 또 뭐와 연결됩니까? 상하와 연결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접했을 때 예, 상을 결단코 잃지 아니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볼 때 우리 육신에만 갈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예, 기근이 들었는데 뭐 하지 못해서 기근이 들었어요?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그 기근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은 여러분들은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예, 지금 목마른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의 생수를 나눠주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십시오. 여러분들, 그래서 소자들에게 복음의 생수를 나눠주는 예, 영적 크리스찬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요, 예, 생수의 근원이 되신 분이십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예, 생수를 우습게 여기고 있어요. 근데 물도 요새, 요새 보세요. 물 아무거나 먹습니까? 안 먹잖아요. 우리 어릴 적에 물 사 먹지 아니했어요. 근데 지금은 다 물 사 먹어요, 안 사 먹어요? 아니면 정수기로 예, 정수해서 물을 먹든지.
왜 그럴까요? 물을 잘못, 이상한 물을 마시면 몸에 예, 타격이 있기 때문에 물도 아무 물이나 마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 진짜 생수를 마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수를 버리게 되면, 생수를 먹지 아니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물을 먹지 않는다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처럼 생수 대신 예수님을 버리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큰일 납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봅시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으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뭐의 근원이 된다 그랬어요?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예수님으로부터 생수를 받아먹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뭔가 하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세상 소리 들으면 안 됩니다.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듣고 복음의 생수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생수의 근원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잘한다면 계속해서 여러분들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영적 기근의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지 못해서 영적 기근에 들어서 지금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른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뭐예요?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데 우리 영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은 예, 그 답답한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이 복음이 아주 영혼을 적시는 시원한 냉수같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이 자기 부하들에게 자기가 뭐지? 냉수 마시고 싶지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부하들이 그걸 갖고 오지 않아요. 그 차마 마실 수가 마시지 못했잖아요. 또한 뭐냐면 잠언서는 이렇게 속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은 시원한 냉수를 주는 걸 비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여러분들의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하나님은 생수신데 바로 여러분들이 뭐냐면 그 물이 지나가는 예? 파이프가 되라 그거예요. 복음의 파이프, 생수의 파이프. 그래서 목마른 자들에게 물을 나눠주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그런 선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십시오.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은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너무나 어려운 시대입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그 많은 사람들은 지금 문제는 참 많은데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서 여러 가지 압박감과 우울증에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극단적 선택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지금 있습니다. 그들에게 뭐를 줘야 됩니까? 예, 바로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예, 그런 분들에게 복음의 생수를 나눠주십시오. 예, 그들을 마시면 목마르지 아니하고 복음의 생수를 마시고 복음의 능력을 받아 그들도 살아나 이 마지막 때 예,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예, 그 한 여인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 여인 이름을 우물가에 있어서 예, 수가성 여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수가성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사람이 없을 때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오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 뭐 심부름 시키고 예수님께서 그 예, 우물가로 가지 아니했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칠 절 팔 절을 읽어봅시다. 사마리아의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예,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 하신 겁니다. 예수님 모든 걸 창조했는데 물의 중요성입니다. 예, 팔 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절 읽어보세요. 구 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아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여러분들 보세요. 이 여인은 목이 말라서 우물을 찾아온 거예요. 자기 판 웅덩이 물. 근데 그것을 그들의 영혼을 적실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 물로 시작합니다. 물의 중요성을. 우리가 육체적으로 물이 필요하지만 그녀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예, 영생수가 필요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생명수예요. 우리가 제가 초등학교 때 보면 예, 새어린이나 새동화라는 그 잡지가 있었어요. 어린이들이 보는. 그 만화가 보면 뭐냐면 그게 나오거든요. 예, 물을 마시니까 할아버지인데 갑자기 젊어져서 갓난아이가 되는 거. 뭐, 그 만화 봤어요, 여러분들?
젊어지는 물. 그래서 마시니까 애기가 돼버리고, 예. 아, 물이 참 어렸을 적에 참 물, 그런 물도 있나 속으로 생각했는데, 우리는 그런 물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 또 영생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주는 생명수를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계속 육체적인 물만 마시다가 인생이 끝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신 겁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오신 거거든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이제 사 장 십 절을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군지 알았다면 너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근데 여기 보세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이 여인은 물을 구하는데 예수님이 물을 달랐는데 도리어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너가 예, 나, 내가 누군지 알았으면 나에게 뭘 얻을 수가 있다고? 생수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적으로 목마릅니까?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생수를 마십시오. 아멘. 예, 어떤 오염물이 섞여 있는 물이 아니라 이 누룩이 들어있는, 예, 그런 종교적인 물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예, 생수를 마시는, 복음의 생수를 마셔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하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그리하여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십 절. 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가 만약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군지 알았다면 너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너에게 주었으리라. 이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그 말 했더니 어떻게 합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냐면 그릇도 없잖아요. 근데 십이 절 봅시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십오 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수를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마리아인도 뭐랍니까? 유대인하고 사마리아 상대를 하지 않는데 사마리아인 자기 조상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예? 우리 조상 뭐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한국 사람들도 뭐냐면 광개토왕을 우리 고구려 왕을 하고 있잖아요. 놀라운 것은 여진족, 거란족 다 뭐냐면 광개토왕을 자기의 그 뭐지 선대 왕으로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뭐를 하고 있다고요? 야곱을 다 조상으로 두고 있다. 내가 오늘 말씀 선포하는 것이지 뭐 어떤 예, 우리 한국 고대사를 <laughs> 내가 뭐 하고자 하는 건 아니니까 알고 싶으면 따로 나한테 오세요. <laughs> 우리 복음을 들어야 돼. 아멘. 예. 여러분 역사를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뭘, 뭐를 들었습니까? 복음. 복음을 들어서 이 복음부터 여러분들은 예, 생수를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예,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예수님이 생수 아닙니까? 그가 생수를 주신 분. 그래서 여러분들 생수이신 예수님을 뭐 하면 안 된다? 예수님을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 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예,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봅시다. 예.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이 물 마시는 자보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말, 물을 마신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예. 근데 생수는요, 예, 돈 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거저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싸구려에서 거저는 것이 아니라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냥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뭐랍니까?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우리가 마태복음 부분 벌써 냉수부터 나오는데 요한계시록 끝장이 이십이 장 아닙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을 봅시다. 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니라. 다 와서 받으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칠 절을 봅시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예, 마시세요. 예, 이긴 자는 이것들을 상속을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예, 생명수 샘물을 받아 마셔야지 뭐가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지금 이 시대를 보게 되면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지 못해서 영적 기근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말한 것이 냉수 한 그릇 주라 그랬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뭐로 준다 했어요? 상으로 갚아주신다 했잖아요. 여러분들, 예, 예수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세요. 전도하세요. 하나님께서 뭐를 주신다고 나중에 상으로 갚아주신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허탄한 걸 마시다 큰일 납니다. 허탄한 걸 마시다 복통이 일어나고 우리 잘못 먹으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예, 항상 뭘 갖고 있어야면 다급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 살 동안에는 계속해서 뭐를 먹고 살아야 된다고요? 우리 인간이 어, 이렇게 물 먹었다고 해서 오늘 물 안 마십니까? 계속 물을 마셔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살 동안은 계속 이 복음의 생수를 마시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예, 복음의 능력을 받아 예, 복음의 생수를 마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의 생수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예, 능력 있는 크리스찬들이 다 되십시오. 예, 그러면서 우리는요, 예, 하나님께서는 지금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성령과 물로 거듭난 자들의 무리가 교회입니다. 바로 이 성령과 물로 거듭난 크리스찬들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의 생수를 마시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뜻을 깨닫고 이 마지막 때 예, 여러분들이 복음의 생수를 나눠 가지는 복된 크리스찬이 되십시오. 예. 우리의 영원한 복음의 생수는 누구냐? 바로 예, 예수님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예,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수의 예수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봅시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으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두 가지 악을 짓는 어리석은 크리스찬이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요, 목마르거든 예수님께 오십시오. 생수의 근원이 되는 예수를 버리고 엉뚱한 짓을 하고 엉뚱한 것을 찾는 건 방황하는 거예요. 마치 히브리인들이 출애굽한 후에 예수님 지금 말씀 따라가면 목마르지 아니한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 생각 따라가니까 예, 바로 뭐냐면 이 생명수를 마시지 못하니까 그들은 어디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혼탁한 시대에 복음의 순수한 생수를 마시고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예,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귀하게 쓰임받, 전도하는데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 데려오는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십시오. 오늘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